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clears throat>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말씀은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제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다 환영했던 것은 아닙니다. 사울이 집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 감동된 그런 유력한 사람들, 뭐 용감한 사람들과 함께 돌아갔던 반면에 그렇지 않았던 사람들은 야, 네가 사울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냐 이렇게 비아냥거리고 어, 조롱하고 또 예물도 드리지 않고 어, 그렇게 했죠. 하지만 그 앞에 사울은 잠잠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이 임금으로 된 것에 대한 어떤 시험이 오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음, 암몬 사람 가운데 나하스란 자가 길르앗 야베스에 어, 진을 치고 이제 그곳 사람들을 어, 공격하기 위해서 어, 쳐들어왔습니다. 어, 그런데 야베스 사람들은요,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지금까지의 어떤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어요. 연약한 모습. 그들은 늘 그렇게 외부에서 침입해오고 공격해오면 그냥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와 화친하자, 우리가 그냥 너희들한테 조공을 바치겠다, 뭐 이런 식이었죠. 그냥 우리 항복하겠다. 그런 상황들이 이제 계속 오게 된 겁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는 요단 동편에 있는 지역으로 므낫세 반지파에게 할당되었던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곳에 살던 사람들도 역시 그 아래 지역에 살던 그 암몬의 공격을 늘 당하고 그렇게 괴로움을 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절에 보니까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우리가 당신들을 섬기겠습니다 그러면 이 암몬에서는 알았다. 그냥 그리고 싸움이 딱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전혀 반응이 다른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할 거야. 그러면서 아주 악하게 대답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아 이게 큰일 났구나 하는 것을 이 야베스의 장로들이 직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그 이렇게 얘기해요. 예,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을 보내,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에게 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좀 시간을 좀 달라. 그렇게 얘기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아직 사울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된 것에 대한 그 소식이 아직 안 간 거예요. 지금 요단 동편이니까 요단 서편에서 일어났던 이 일이 아직 전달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뭐 왕이 있는지 어쩐지 잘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야 그러면 우리가 전령들을 보내고 우리를 도울 자가 있으면 돕게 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가 너희들에게 그렇게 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의 이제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이제 전령들을 보내게 되는 거죠. 사 절에 보니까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라 그랬습니다. 사울이 사는 곳까지 소식이 왔어요. 오 절에 보니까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그랬습니다. 사울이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들이 막 우는 것을 보는 거예요. 너희들 왜 우냐? 그랬더니 그 야베스 사람들이 가지고 온 그 소식을 사울에게 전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이 됐어요. 역시 이때도 사울이 어떤 자기의 힘, 자기 능력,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의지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그래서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그랬어요. 그의 노가 왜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멸시하고 그렇게 무시하고 조롱하는 것을 들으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칠 절에 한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증거를 보여주는 거죠. 사울과 사무엘을 따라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사울 자신도 아직 유명하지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사울을 거기 이름에다 같이 쓴 거예요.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이게 이같이 될 거다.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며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그랬습니다. 그걸 듣고 많은 백성들이 순종하고 나왔어요. 팔 절에 보니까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삼십삼만 명이 베섹에 모이게 됐습니다. 구 절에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무엇을 선포하냐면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내일 이맘때쯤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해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다시 전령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기뻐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십 절에 보니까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이제 야베스 사람들은 다시 암몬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죠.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갈 거다. 그러니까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해라. 그들에게 이제 시간을 하루 더 버는 겁니다. 십일 절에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가까우, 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그래서 사울이 세 부대로 나눠가지고 암몬을 기습 공격하는 거죠. 새벽에. 암몬은 아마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야, 이제 길르앗 야베스 너희들 죽었다. 이제 내 이름은 이제 끝났다. 뭐 그런 자신만만하고 아, 그렇게 기고만장한 가운데 어, 자기들의 진 가운데 있었겠죠. 그런데 그것을 사울이 이용한 겁니다. 새벽에 들어가서 거기를 공격해서 사람들을 다 죽이고 또 흩어 도망한 사람들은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린 거예요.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십이 절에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하는 거예요. 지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를 찾냐면 불량배들을 찾아요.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어떤 불량배들이 그랬잖아요. 사울이 어떻게 우리를 구하겠냐 이렇게 비아냥거렸던 그 불량배들을 끌어, 끌어오래요. 우리가 자기들이 지금, 어, 복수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사기가 충천하고 있어요.
이제 거칠 것이 없는 거죠. 그동안에는 늘 도망다니고 피해 다니고 또 뭐 외지, 외적들이 이렇게 쳐들어오면, 외부에서 쳐들어오면 그들에게 그냥 어, 조공을 바치고 이렇게 사는 게 이스라엘의 어떤 삶이었는데, 어, 사울이 임금이 되고 나니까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앞에 거칠 것이 없는 거죠. 야, 사울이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겠느냐 얘기했던 그 불량배들 데리고 와라. 우리가 그놈, 그놈들까지 다 죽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그 전에 들을 때는 왜 못했어요? 그 십, 십 장 이십칠 절에서 불량배들이 비아냥거릴 때 왜 그때는 가만뒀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에게는 아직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경험이 없고 증거가 없잖아요. 사울이 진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거죠. 그런데 막상 승리를 하고 나니까 이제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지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불량배들을 데리고 오라 하는 것은 어떤 정의로움보다는 복수심에 불탄 거예요. 복수심. 예, 니네 옛날에 나 이렇게 했지? 내가 오늘 원수를 갚아줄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조금 다른 자신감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예, 다른 자신감. 그런데 이때 사울이 십삼 절에 보니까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참 지도자가 중요해요. 지도자가 중요해요. 지금 사실은 사울을 욕한 거 아니에요. 사울에게 비아냥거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사울이 마음이 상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누구보다도 사울이 이렇게 딱 하고 있다가 꽁 하고 있다가 니네 나중에 기회 보기만 해봐. 내가 반드시 복수할 거야. 뭐 이런 그런 복수심에 불타는 것은 사울이 불타야 돼요. 그런데 그때 백성들이 그 불량배들을 데려다가 원수 갚자고 할 때 그들을 잠잠케 한 사람이 누구냐면 사울이에요. 그러니까 지도자 한 사람이 만약에 거기서 이성을 잃고 자기의 욕심, 자기의 생각, 자기의 원수 갚음 이런 것만 생각하고 있었더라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을까요? 완전히 그 사람들 다 데려다가 죽이고 뭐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그들을 잠잠케 하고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베푸셨으니까 우리도 그들을 죽일 수 없다. 이 한 사람의 결단, 이 한 사람이 믿음 위에 바로 서서 겸허하고 겸손하게 사리 분별에 충실한 사람이 되니까 그 이스라엘이 은혜 가운데 계속 서게 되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사울에게 이렇게 조롱했던 사람들을 데려다가 죽이면 또 다른 데서는 어떻게 얘기했어요? 야, 나도 옛날에 그렇게 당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불러다 또 죽이자. 뭐 그러진 않았을까? 이건 조금 더 멀리 간 이야기지만. 그렇게 된다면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가는 거죠. 점점 멀리 가는 거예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의 화를 잠재우고 승리의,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그렇게 얘기합니다. 길갈은 이 길르앗 야베스부터 뭐 직선거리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인데 거기에 가서 이제 사무엘이 계속 순회했던 그런 지역 가운데 하나예요. 이제 거기에 가서 공식적으로 나라를 이제 새롭게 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롭게 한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차다시인데 수리한다, 또 새롭게 한다 그 말이에요. 새롭게 이게 뭐 여기 지금 우리가 몇 번 그 새로운 새, 새 사람, 뭐 새 마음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완전히 이렇게 뭐 어디에 다른 데에서 갖다 이렇게 놓은 거 그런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이 새, 새로운 어, 나라를 만들자 하는 어, 새롭게 하자 이 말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있는 거에서 바꾸어 가자 그 말이에요. 바꾸어 가자. 그전에는 이스라엘이 그렇게 연약하고 자기들이 다스릴 자도 없이 이렇게 갈팡질팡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임금을 세우고 임금이 또 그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스리는 믿음의 나라를 세우자 그 말입니다. 믿음 위에 이 나라를 다시 새롭게 하자. 그렇게 사무엘이 이야기했던 거예요. 십오 절에 모든 백성이 길갈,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사울이 믿음 위에 섰어요. 그리고 사무엘의 지도를 따라 그 나라가 어떻게 돼요? 믿음 위에 세워지는 나라가 됐어요. 이스라엘이. 여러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이렇게 계속해서 믿음 위에 세워지고 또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 그랬더라면 이스라엘이 지금 어떻게 됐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그 왕정의 역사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열 명밖에는 선한 왕이 없었어요. 마흔네 명 가운데. 그만큼 실패의 길을 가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믿음으로 세워졌다가 나중에는 그 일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잊어버려요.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하나님께 이 나라가 믿음 위에 바로 세워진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고 다 기뻐하고 세워졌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결국에는 그러지 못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사역이, 여러분의 사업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믿음 위에 세워지는 그런 불변하는, 변치 않는 믿음 위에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 위에 세워질 때 이게 뭐 세상적인 기준, 세상적인 성공, 그게 별 의미가 없어요. 믿음에 세워지는 게 중요해요. 그 위에 세워질 때 조금 흔들려도 넘어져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런 믿음의 가정, 그런 교회, 자녀들, 사업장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한 주간 계속 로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오늘은 어, 이번 어, 이십구 일 날 있을 그 엘바의 태권도 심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심사를 통해서 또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또 그들이 신앙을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믿음의 가정과 또 믿음의 교회, 또 믿음의 사업장, 믿음의 자녀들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나님이 택하신 사울을 임금으로 세우고 첫 번째 암몬의 공격 앞에 그들이 승리를 쟁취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승리의, 승리를 쟁취한 것을 사울로, 사울에게 집중했지만 사울은 그 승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불량배들을 향해 복수하려고 했던 것을 잠잠케 하고, 하나님이 이 전쟁을 허락하셨으니 우리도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줘야 된다고 그렇게 사람들을 잠잠케 했습니다. 그런 믿음 위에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불러 모든 나라의 믿음 위에 세워지는 나라로 선포하고 그 이스라엘이 새롭게 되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에도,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사업장 위에도, 우리의 사역과 교회 위에도 하나님 믿음 위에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 위에 세워진 교회, 믿음 위에 세워진 가정, 믿음 위에 세워진 자녀들, 믿음 위에 세워진 사업장, 믿음 위에 세워진 사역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모든 것들이 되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